자, 지금
여기서 꿰뚫기.
Give me your, give me your, give me your attention, baby.
안녕하세요, 껌붙은엉덩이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것은요, 평범한 그 정글 스카너가 아닙니다. 일단은 원래는 올라프 밴 해줘야 되는데 누누가 너무 사기니까 누누 밴을 안하고 그냥 올라프 밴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1pick이니까 올라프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프를 밴한 모습. 핵심은 여기 있다. 바로 마공점. 자, 그리고 어차피 저는 마공점이 있으니까 그냥 점멸 화끈하게 써줄게요. 자, 이거는 이제 갱을 어떻게 가느냐, 여기서 이렇게 가줄 겁니다. 자, 미쳤죠? 자, 빠집시다. 자객의 발톱. <laughs> 자, 대충 상상이 가시죠? 어떤 플레이가 나올지. 이거 직접 보면 경악합니다, 여러분들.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객의 발톱 가자! 아, 이거지. 뭐야. 자, 그리고 기동신 갈 겁니다. 자객의 발톱이 장점이 미친 이니시가 가능하긴 해요. 단점이 뭐냐면 불몸이야. top 힘드니까 이렇게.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이렇게 얘까지 일부러. 아! 자, 지금 와, 개사기. 이거지. 이거야. 어? 내가 원하던 그림이 이거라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납치를 해오는 겁니다. 야, 너무 사기인데 이거? 빠집시다. 이거는 자객의 발톱을 한번 썼어야 됐는데, 자, 이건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깜짝 킬각을 볼 수가 있겠죠? 대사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예술이다, 예술. 재밌구만. 재밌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